김승우, 김승우. 이야, 공격, 오, 김동민. 야, 한상무도 공격수예요. 나이스. 자, 빠따에 비해서 기합 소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우와. 자, 이 정도 가야죠, 가야죠. 아, 손명근. 우와! 이게 들어갔으면 그림 나왔을 텐데. 오, 겹쳤다. 한상무. 이야. 자, 팔 강전까지만 해도 잔뜩 얼어있던 한상무 선수가 완전히 풀려 있습니다. 토스가 좋네요. 살짝 투. 됐다. 아, 끝났죠? 어! 아웃. 자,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한상무, 한상무, 살짝 톡. 아, 이것도. 야, 이거 우승했습니다. 한상무가 만들어준 모든 공. 아, 우리 손명근 선수가 잘 찼네요. 드디어 우승을 합니다. 우승. 자, 역시 오늘 엠브이피는 한상무죠, 한상무. 아, 어려움, 팔 강전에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준결승, 결승, 결승전이 제일 잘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우. 우리 또 꽁이랑 족구랑님. 묵직하니. 아, 좋네요. 띵.
네, 우리 하목적 우승했죠. 아, good 토스! 딱 세웠죠? 빵! 남진규 리시브 흔들림 없었고. 오, 들어갔어요. 넘어차기 비킥. 자, 때려줘야죠. 페인트. 아, 손명근 빨라. 밝기 토스.